와, 이게 바로 맥스터군요. 자, 이제 저희가 가장 중요한 방사선 양을 측정해 볼 텐데요. 혹시 어느 정도 예상하고 계신가요?
아, 네, 정확한 건 재봐야 알 것 같습니다. 한번 재보러 가실까요?
네.
자, 전원을 켜겠습니다.
네. 어, 소리가 무서워요. <laughs> 오.
네, 여기 보시면 영 점 일일 마이크로 시버트라고 나오는데요.
네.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양인가요?
아, 이 정도면 병원에서 엑스레이를 찍는 것보다 현저하게 낮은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방사선이라는 게 인공 방사선만 있는 게 아니라 자연 방사선도 있거든요.
음. 네.
우리가 먹는 사과나 바나나, 그리고 밥까지도 조금씩 방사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 네. 제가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 원전 밖에서 방사선 양을 재도 이 정도랑 비슷하게 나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원전이 없는 서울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것보다 높은 영 점 일사 마이크로 시버트를 보통 나오, 띄고 있습니다.
네. 오. 오, 제가 또 궁금한 건 못 참는 성격이거든요. 제가 직접 한번 재보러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되겠습니까?
네, 그러시죠. 이걸 빌려드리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걸 들고 방방곡곡 한번 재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저는 지금 양남 주상절리에 나와 있습니다. 방사선 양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일영 마이크로 시버트가 나왔네요. 그럼 다음 장소로 한번 가볼까요? 네, 저는 지금 감은사터 삼 층 석탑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의 방사선 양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일이 마이크로 시버트 나왔습니다. 그럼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네, 저는 지금 감포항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의 방사선 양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 점 일오 마이크로 시버트가 나왔는데요. 맥스터 주변과 큰 차이가 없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다음 장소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저는 지금 보문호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의 방사선 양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일삼 마이크로 시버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경주시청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의 방사선 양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일오 마이크로 시버트가 측정됐습니다. 네, 제가 직접 측정해 본 결과 경주 시내 주요 장소에서는 모두 맥스터 주변과 크게 다르지 않은 방사선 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맥스터 안전은 언제나 맑음!